네, 안녕하세요. 국가대표 어, 통합보안기업 안랩입니다. 어, 저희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 endpoint에서 어, 발생하는 다양한 행위들을 어, 수집하고 또 분석을 함으로써 어, 알려지지 않은 어, 위협들을 어, 조기에 식별 및 탐지하고 또 대응까지 수행할 수 있는 어, EDR 이 점 영 제품입니다. 어, 저희 안랩의 EDR 이 점 영 제품은 어, 사이버 위협 그룹의 어, 실제 공격 시나리오를 어, emulation해서 어, 매년 평가를 실시하고 있는 어, 마이터 어택 평가 참여를 통해서 어, 정교한 탐지력과 어, 또 객관적인 어, 경쟁력을 입증받은 그런 제품이고요. 그리고 저희 안랩의 이제 핵심 자산이라고 할 수 있는 어, 위협 인텔리전스 플랫폼을 통해서 어, 연계 기능도 어, 활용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에이피티 기반의, 아, 샌드박스 기반의 이제 에이피티 어, 대응 장비인 어, 엠디에스를 통해서도 어, 다양한 연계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어, 실질적으로 EDR 같은 경우에는 어, 어떤 도입보다는 어, 정말 활용이 어, 중요한 그런 솔루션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어, 많은 보안 담당자분들이 이런 이디알의 활용에 대해서 좀 많이 어렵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안랩은 어, 그런 보안 담당자분들의 어, 고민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어, MDR 서비스라고 하는 어, endpoint를 대상으로 하는 원격 관제 서비스를 제품과 함께 어, 기본적으로 어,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EDR 솔루션에 대해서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희 안랩을 통해서 어, 쉽게 어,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어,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